최근 이찬원의 드럼 연습 영상이 공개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이찬원은 진지하게 드럼을 연습하며 새로운 도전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는 곧 다가오는 특별한 날을 위해 열심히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부모님이 서울로 올라온 사실도 전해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솔로 공연 이찬원의 선물위 추석 특별편 이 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부모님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이번 드럼 연습은 다름 아닌 그의 아버지를 위한 특별한 생일 선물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촬영일로부터 사 일 뒤가 아버지의 생일인 만큼 그는 이를 기념해 드럼 연주를 선물하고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다가오는 특별 무대에서 그가 펼칠 드럼 연주에 대한 기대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찬원이 얼마나 준비를 열심히 했는지를 보여주는 연습 영상은 그의 열정과 노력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아버지 생일 선물 무대가 기대된다. 새로운 모습으로 무대를 꾸미는 이찬원을 응원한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추석 특별편에서 이찬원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찬원의 드럼 연주 무대는 그의 열정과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담긴 선물로 다가오는 무대에 대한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드럼 연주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면모를 보여줄 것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와는 다른 이찬원의 다재다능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드럼 연주도 완벽히 소화해낼 것 같아 너무 기대된다 라며 그의 열정과 노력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추석 특집 이찬원의 선물위 제작진은 이번 무대가 특별히 준비된 만큼 이찬원의 연습 과정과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도 함께 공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무대 뒤에서 고군분투하는 그의 모습을 통해 더욱 가까이에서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열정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아버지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깃든 이번 공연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찬원의 헌신과 사랑이 담긴 이 특별한 드럼 연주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또 하나의 새로운 장을 열어줄 것입니다. 팬들은 이미 그의 무대를 기다리며 다가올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에 함께 응원을 보낼 것입니다. 이찬원이 아버지와 팬들을 위해 선사할 드럼 연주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와 궁금증이 고조되는 가운데 곧 다가올 무대에서 그가 보여줄 감동의 순간을 기대해봅니다.